우리 지역 데이터 말고 다른 지역 데이터는 확인할 방법이 없을까?
안녕? 나는 정보요정 봄이라고 해. 너 아직도 정책 도우미에 대해 모르는 거야? 정책 도우미는 지방재정 데이터를 기반해서 지역 경제 사회까지 여러 지역의 데이터들을 한꺼번에 분석해주고 지역별 예산 현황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. 보고 싶은 데이터는 검색하고 분석하고 싶은 데이터는 설정해보자. 기존의 다른 지역이 무슨 정책을 하는지 예산을 얼마나 쓰는지 알기 어려웠다면 이제는 지역별 재정 현황부터 예산서 내역까지 세부적으로 볼 수 있어. 다른 지역의 데이터까지도 볼 수 있어서 지역경제 정책 결정에 큰 도움이 돼. 이렇게 종합적인 통계 정보들을 사용자가 원하는 조건으로 선택해서 네가 보고 싶은 통계 정보를 지도, 그래프를 통해 볼 수 있어. 재정 업무에 신속하게 활용할 수 있지. 이렇게 다양한 분석 기능으로 한눈에 지역 재정 정보를 모니터링할 수 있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볼 수 있어.
와, 이렇게 간편한 시스템이 있는 줄 몰랐어.
어때? 많은 정보들을 쉽게 분석할 수 있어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겠지? 이젠 정책 도우미를 통해 편리하게 사용해보자.